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게 목소리가.
오씨. 안녕하세요.
오케이. 내가 너까지 이긴다, 내가. 딱.
내가 지퍼는 이긴다.
야, 트루션 이긴다.
자, 잘 보이시죠?
아!
공통점, 얼?
자, 제사 회 얼불춤 퀴즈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주제는 맵들의 공통점 찾기고요.
나 저 꿈에서 봤어. 꿈에서 봤는데 진짜 하네?
뭐?
이, <laughs> 요즘
<laughs> 나 꿈에서 봤거든, 이거?
오늘 모시기 힘든 두 분, 지퍼 트루션님 모셨습니다.
제가 모시기 힘든가요?
트루션님은 모시기 힘들었어요.
<laughs> 어, 들었음.
자, 일단 룰부터 보여드릴게요. 총 열 문제고 먼저 답을 외치면 점수 획득합니다. 여태까지 그랬듯이 본인 이름 외치고 정답 말해주시면 되고, 상품은 바나나 우유.
아, 상품이 있었음?
바나나 우유.
오.
상품 있음.
지퍼님이 여태까지 세 번 다 타갖고거든요.
맛있어요, 보상이.
<laughs> 일단 오늘 중요한 건 오른쪽 아래 보면 공통점 찾기라 제가 찾지 못한 복수 정답이 있을 수 있거든요. 일단 다 검수를 하긴 했는데 복수 정답 인정 일단 안 해주고, 기준이 명확해야 돼요.
오케이.
예를 들어서 많은 게 기준이면은 많은 맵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몇 개보다 많은 맵 이런 식으로 기준이 있어야 돼요.
아, 아직 감이 안 왔어. 예시
나도,
예시가 있으니까
문제 있어요?
아, 오케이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예시 보시고 다음 예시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지퍼!
지퍼.
전비, 아, 아,
천 비피엠!
이러면 정답!
아, 아, 아!
이러면 정답!
아, 이런 느낌, 이런 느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래. 이름을 말해야 되는구나.
할만, 할만한 것 같아, 할만한 것 같아. 어, 이름을 말해야 돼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다들 준비되셨죠?
네.
예.
자, 제사 회 얼불춤 퀴즈쇼 맵들 공통점 찾기 지금 시작합니다. 하나, 둘, 셋!
퍼!
아,
지퍼!
에이더블유씨 맵.
아, 아,
에이더블유씨 오리지널 맵 정답으로 하겠습니다. 지퍼 일 점.
아이씨.
자, 하나, 둘, 셋.
응? 응?
피구공.
피구공.
응? 응?
변속이 있음.
변속맵 정답!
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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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너무 광범위하잖아.
<laughs>
아니, 그냥, 마인필드 플라이 이런 걸 넣지, 차라리.
변속맵!
아니. 너무 광범위하잖아, 이거는.
마인필드 플라잉.
변속맵이었고요.
너프는 한 번밖에 면서 안 하는데.
이걸 못 맞춰?
얘 나쁜 놈아.
<laughs> 피피에 변속이 한 번 있죠.
와, 오케이.
이번 거 살짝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전체적으로. 자, 하나, 둘, 셋.
응? 지퍼!
지퍼!
체보라가 다 내 프로예요.
오, 정답!
아, 씨, 말할라 했는데. 아, 말할라 했는데.
어, 형이야, 어.
정답!
아, 말할라 했는데.
오, 지금 꽤 순조롭게 가고 있어요. 생각한 것보다. 자, 다음. 하나, 둘, 셋.
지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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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퍼, 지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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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지퍼.
한정제한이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.
<laughs> 지퍼 정답!
아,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? 아, 씨.
트루션, 생각이 느리다, 생각이 느리다.
이거 근데 후반에 갈수록, 후반에 갈수록 진짜 어렵거든요.
아, 이거 열 문제라고요? 아, 진짜 어려워요?
생각이 너무 느리네, 트루션.
자, 다음.
미안해.
아니, 왜 미안해.
<laughs>
난 좋아. 어.
아, 씨.
<laughs> 난 좋아, 어.
자, 오 번. 하나, 둘, 셋.
지퍼!
지퍼.
에이더블유씨 이공이사, 그거 뭐야. 나, 에이더블유씨 이공이사 본선에 나온 맵입니다, 전부 다.
아닌데?
땡.
어? 맞잖아.
메타피지컬이
오른쪽 거 아니야, 저거. 저거 다른 맵이야.
아, 다른 맵이네? 미친. <laughs> 잠깐만. 아, 다른 맵이네, 저거? 아, 미친. 아, 잠깐만.
이번 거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
뭐야, 이거 그러면. 없는데?
빡센데?
없는데? 없는데, 진짜? 없는데?
자, 둘 다
비피엠도 다르잖아.
그니까.
모르시면 힌트를 드릴게요. 힌트 원하시나요?
네.
네.
레벨이랑 잘 연관지어서 생각해보세요.
저게 몇 렙이지?
정답!
지퍼.
전부 다 이십 점 육 레벨이다.
땡!
응?
아, 너무 아쉬운데? 이십 점 육.
비구공
이구공.
이십 점 칠. 설마.
이십 점 오 레벨이다.
아, 땡!
어?
이십 점 칠, 이십 점 칠. <laughs> 이거, 지퍼!
지, 지퍼!
정답 이십, 저, 전부 다 이십 점 칠 레벨이다.
이십 점 칠 정답!
나이스!
야, 왜 이렇게 어려워, 저거?
야, 이걸 근데 모를만 했다, 다. 어.
저게 이십 점 칠이야?
아,
이건 모를만 했다. 이게 중간 거 저게 왜 이십 점 칠이야?
아, 솔직히, 솔직히 점 오로 해줘야지, 이거는.
저 점 오가 맞는데, 진짜 중간 거.
티오에프 기준 다 이십 점 칠이고요. 어, 이러면 너무 벌어지는데?
아하!
지퍼가 겁나 잘해요. 다음. 하나, 둘, 셋.
야! 야! 잠깐만. 이거 진짜, 야, 뭐 공통점이 없다, 이거 진짜. 나 첫 번째 거 알지도 못하는데?
그 뭔 맵이야, 저거?
저거 뭔 맵?
<laughs> 아, 둘 다 모르면 이거 좀 변수인데?
뭐지, 이게? 저게 뭐야? <laughs> 저게 뭔 맵이야?
찍을까?
해봐. 너 해봐.
어, 비구공.
트루션 이거.
나 오른쪽 맵을 잘 모르긴 하는데, 알릭이 참가했다?
오! 정답!
아, 미친! <laughs>
자, 정답!
이게, 이게 왜 맞아, 이게.
자, 다 알릭님 맵이었고요.
아니, 왼쪽 거, 그, create라고 써있더라고. 알릭 썸네일인데. 그분 썸네일인데.
알릭 썸네일을 어떻게 알아, 너가.
<laughs> 왼쪽 거는 알릭님 개인작이고,
가운데 거랑 똑같잖아.
응? 이런 몇 대 몇이죠, 지금?
다음 현재 사 대 이.
와, 잠깐만, 쫄린다, 좀, 이거.
후반부터 어려운 게 많아요. 칠 번.
아,
하나, 둘, 셋.
정답.
뭔데, 이게. 아, 아, 아!
정답. 지퍼.
아!
예?
지퍼.
야, 맞지. 나 처음 거 나 최초크린 줄 알았는데.
아, 나, 잠깐만.
잠깐만, 아닌데? 처음 거 나 최초크린 아닌데?
지퍼.
지퍼 최초크린을 하려 했거든요? 근데 아닌데요? 아, 나 두 번째 거 최초크린 아니다 생각해보니까.
땡. 지퍼 땡.
세 번째 것도 최초크린 아니잖아, 나.
지퍼 땡. <laughs>
잠깐만.
잠깐만. 뭐지?
비구공.
백구십.
길이가 십 분이 넘는다.
십 분 이상 땡.
안 넘잖아.
아, 잠깐, 오른쪽 거 몇 분이냐, 저거?
정답!
지퍼.
길이가 구 분이 전부 다 넘습니다.
구 분 이상 정답.
야, 구 분, 아, 이 숫자를 좀, 아.
야! 야! 숫자를 다 잘 생각했어야지, 이거. 아, 그렇네.
스노 스노 스노가
나 오른쪽 거, 뭐, 아, 오른쪽 걸 안 해봤어, 내가.
기네.
구 분 조금 넘고 폴심도 구 분 한 삼십 초 정도 돼요.
아, 포심도 십 분 안 넘는구나. 맞다.
어, 안 넘어, 안 넘어. 훨씬 왜 십 분이 넘어. <laughs>
<laughs> 자, 다음 문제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이거 어려워요.
정답!
아, 아,
지퍼.
전부 다 마법진이 있다.
아!
마법진이 있다 땡.
아, 어?
있는데요?
마법진이 있는 건 맞는데 그게 정답이 아니에요.
뭐지? 썸네일에 전부 다 마법진이라 가지고.
어, 잠깐만, 나 왜 케인 유튜브 틀어졌냐?
이건 진짜 뭐야?
잠깐만.
뭐야, 저 새끼. <laughs>
<laughs> 아, 잠깐만.
오, 오. 자, 어렵죠?
이공삼이 왜 있지?
마법진과 관련 있는 건 맞아요.
응?
비구공.
비구공.
팔각 마법진이 있다.
팔 강 마법진이 있다 땡.
아, 까비.
겠냐? 겠냐?
<laughs>
겠냐?
아이씨.
겠냐고.
팔 강 마법진.
아, 어쩌라고. 아, 잠깐만.
<laughs>
왜 저래?
아, 왼쪽 거 있지 않나요?
아니, 아니. 참나.
자, 어렵죠?
이 뭐지? 지퍼.
지퍼.
마법진 개수가 전부 다 다섯 개가 넘는다?
다섯 개가 넘는다 땡.
다섯 개나 있어?
메간투스 다섯 개 넘고, 이공이사 다섯 개고.
뭐? 다섯 개야? 아, 그러네.
어.
아, 맞네.
<laughs> 다섯 개잖아.
오른쪽 것도 있었나?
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 게 몇 개 있었더라?
중간에 셋 있다는 그거 있잖아.
세 개네, 세 개, 그러면. 진짜 세 개 한번 해봐.
<laughs>
피구공.
비구공.
마법진이, 아, 잠깐만. 아, 아닌 것 같아요. 잠깐만요.
<laughs>
<laughs> 불렀잖아!
나, 나, 나 넘어갈 뻔했어, 나 방금.
자, 이거 너무 빠지는 것 같으니까 마법진 개수랑 관련 있는 거 맞습니다.
아니,
피구공.
비구공.
마법진 개수가 세 개가 넘는다.
세 개가 넘는다 땡.
아, 세 개, 에, 두 개.
넘는다! 넘는다예요! 넘는다예요!
아, 예, 잠깐만, 잠깐.
넘는다. 끝났어, 끝났어! 지퍼.
지퍼.
마법진 개수가 세 개 이상이다.
땡. <laughs> 세 개 이상
응?
어?
아니고요.
개수.
야, 이거 마법진 개수랑 관련이 있다.
개수랑 관련 있는 거 맞아요.
니마.
피구공.
비구공.
마법진이 여러 개이다.
아, 여러 개다는.
<laughs> 아니,
<laughs> 자, 다시 잘 세보세요. 마법진이 몇 개 있는지.
어, 저,
마지막, 아니,
다시 잘 세보세요.
일단은, 마지막 게 세 개예요. 어, 세 개야. 이거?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야. 저거는 메간투스는. 헬 리그에서 다섯 개야. 세 개, 네 개, 다섯 개야. 네 개, 다섯 개, 세 개, 그니까.
어?
다, 다시 잘 세보세요. 잘. 그리고 몇 개 이상 이하가 아니라 딱 몇 개로 끝납니다.
틀렸다고?
마법진 개수 다 똑같아요.
다요? 다요?
네.
다요?
네.
정답!
아,
지포.
지퍼!
어. 전부 다 마법진 개수가 다섯 개다.
땡! 아, 한 끗 차이로 지금 한 끗 차이!
아니, 이공이삼, 이공이삼 다섯 개잖아!
<laughs>
아니, 이공이삼 다섯 개잖아! 야!
잘 세보세요. 잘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기억, 기억을 잘 더듬어 보세요.
피구공.
피구공.
마법진이 여섯 개이다.
여섯 개는 <laughs> 땡!
<laughs> 아니야?
정답! 지포.
지퍼, 지퍼.
자, 잘 생각해봐.
네 개 하지 마라.
마법진 개수가 네 개이다.
네 개 내 거다. 아, 야!
정답!
아니, 아니, 네 개 아니잖아, 마지막 거.
<laughs> 네 개?
아, 어? 네 개야! 네 개야! 이공이삼 네 개야! 잠깐만.
자, 검수, 검수? 검수?
네 개네. 야, 니마, 니마, 그거. 하나, 하나가 마법진이고 하나 일자길이잖아. 이공이삼.
그쵸?
이거 솔직히 정답이면은 무효화 해줘야 됨.
왜, 왜, 왜 뭐야, 왜 뭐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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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<laughs>
사실이 아니잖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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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거 맞잖아.
왜, 왜 사실이 아니죠?
네 개야, 근데 생각해보니까.
아니, 왜?
자, 메간투스, 초반 법진 하나, 중간에 두 개, 동타 법진 하나.
네, 네 개.
그리고 맨 오른쪽 거, 초반에 두 개 나오죠?
네, 초반에 두 개 나오죠?
그리고 세집단 법진, 그리고 맨 마지막에, 그리고 끝나기 직전에, 맨 마지막에 하나 나오죠?
맨 마지막에. 맞아! 미친, <laughs> 미친.
그리고
맞아.
네 개나 있다고?
이공이삼!
아니, 야, 야, 너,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
아, 마지막에 있구나!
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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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
그쵸? 그 네 개죠?
나 이거 팔 비트, 팔 비트, 팔 비트, 팔 비트.
아, 그래! 아, 마지막에 있었어.
팔 비트, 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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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공이삼.
그리고 이공이삼, 맨 마지막에 하나, 그리고 그 후살 나올 때 세 개.
이공이삼. 세 개라고요?
세 개밖에 없었어?
그러니까
아, 나, 나, 나 검, 나 검수 좀 해볼게, 검수 좀 해볼게. 잠깐만.
내가 세 개밖에 안 되는데 그렇게 힘들어했다고, 깰 때?
<laughs>
<laughs> 자,
아, 말도 안 돼.
글씨, 글씨 다음에 세 개라는 거예요?
이공이삼이 후사레만 마법진이 나오는데 맨 마지막 거 빼고 세 개 나와요.
자, 후살. 하나 있고, 여기. 이 질주. 이건 마법질 아니고. 이 두 개. 어, 그렇네, 미친!
그렇죠? 네 개죠?
<laughs> 야, 생각해보니까, 니마.
<laughs>
이거, 그, 그거, 박자가 여덟 개 있어. 네 개가 아니고, 박자가. 내가 네 개라 생각하고 말한 건데.
자, 이 없으시죠?
여덟 개 있구나.
이 없으시죠?
이 없다, 이 없다. 이거 내가, <laughs> 전부 다 네 개네, 이거. 와, 개신기하다.
아,
자, 이러면은 근데 육 대
나 이제 못 따라잡지 않아?
맞아.
이인데 그러면은 일단은
넌 졌어.
이건 보너스 문제가 필요해요.
일단 구 번까지 해보고 십 번에서 한번 결정해 볼게요. 구 번 갑니다.
나 맨날, 이- 나 이번에 이러고 질 것 같은데, 왠지.
하나, 둘, 셋.
정답! 지퍼.
지퍼.
전부 다 완풀이 나왔다.
정답!
어?
전부 다 완풀 됐잖아.
어, 이제 어이가 없네?
<laughs>
야, 왼쪽 누가 완풀했냐?
아니, 아니, 뭐해.
왼쪽 진짜 누가 완풀했냐?
<laughs>
저거 체감, 저거 체감 통감인 듯.
지금 칠 대 이인데 지퍼님 넓은 아량으로 기회를 주실 생각 있으신가요?
솔직히 오 점 문제 있어야 됨.
기다려봐. 내가 지금 세, 세 개 다 그렇게 됐거든요? 세 개 다 동점이었거든요, 지금까지. 근데 내가 다 이겼단 말이에요?
음. 한번 이번에도 동점으로 기회를 주실 생각이 있으신가요?
내가? 네 번 연속 이길 수 있을까, 내가?
과연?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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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볼게, 해볼게.
오케이? 오케이? 자, 그러면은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씨.
십 번 오 점으로 갈게요. 마지막이 제일 어렵습니다.
예?
십 번 갑니다.
다행이다.
하나, 둘, 셋.
응? 예? 저거 위시를 완풀 썬데이를 가져온 이유가 뭐지?
예뻐서.
<laughs> 정답.
아하.
예뻐서 가져왔습니다.
<laughs> 피구공.
피구공.
설마?
X가 있다.
뭘, 뭐라고요?
어! 어!
이엑스가 있다.
이엑스가 있다!
안 돼!
정답!
안 돼!
<laughs> 정답!
오!
진짜네? 야, 니 천재냐? 아,
저,
와, 이거
아,
이게 저예요.
진짜 어려웠는데.
아니, 이 그지 같은 거, 이거.
나라니까?
<laughs>
요즘 애들 나한테 못 덤벼, 이거, 진짜.
<laughs> 참, 어?
자, 위시 X, 메갈로바니아 X, 세레이트 X 다 있죠.
아, 진짜네?
야, 이러면은 동점입니다.
나 지겠다, 이번에.
자, 지퍼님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 삼 트.
왠지 삘이 질 것 같아. 저거, 저거, 저거.
<laughs>
나 가위 낸다.
오, 심리전.
나도 가위 된다, 나도 가위 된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가위, 가위, 오!
와!
아, 맞죠?
얘 심리전 개 잘하는데? 얘 심리전 개 잘하는데? 뭐냐?
<laughs> 자, 피구공 우승!
저요!
아, 개.
맞죠? 최초로 우승 끊었잖아요.
아, 이거지.
<laughs> 지퍼의 독주 여기서 끊깁니다.
내가 너무 많이 맞히긴 했어.
<laughs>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씩만 하겠습니다. 자, 지퍼님 삼 연승이 끊긴 소감은?
억까 당했어요, 억까.
<laughs> 자, 억가사.
이겼잖아. <laughs> 이겼잖아.
<laughs> 어쩔, 어쩔 수 없습니다.
이겼어, 나는.
본인이 동의한 거예요. 트루션님, 지퍼의 삼 연승을 끄는 소감은?
아, 일단 뭐 제가 잘 맞히니까 뭐 이길 건 당연히 알고 있었는데, 이제 처음 해보는데 이긴 거잖아요.
<laughs> 그쵸, 그쵸.
네, 기분이 좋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얼불춤 퀴즈쇼 사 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